자, 이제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우리 부정적분 할 거야. 부정적분. 자, 부정적분에 대해서 할 건데, 자, 우리 부정적분이라는 거 우리 적분의 제일 기본인 거야. 알겠어? 자, 부정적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였어? 적분을 하는데 뭐가 붙어야 돼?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된다는 거. integral fx dx. 자, 이거를 적분을 했을 때 우리는 뭐가 나온다? 적분을 하면 large fx 플러스 c. 자, 요게 제일 중요한 거야. 적분상수 c가 붙는 거. 알겠죠? 자, 요거 빼먹어서 어떻게 돼? 다 틀려먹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적분하고 미분하고 관계는 어떻게 되냐? 적분하고 미분하고 관계. 자, 미분하고 적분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는 뭐가 필요해?
적분상수.
플러스 c가 필요하다. 자, 그럼 적분을 하고 미분을 했어. 그럼 뭐야? 그대로라는 얘기야. 알겠어? 알겠죠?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 미분하고 적분한다. integral 자, dx분의 dy fx, 아, dfx. 자, 이렇게 할까? 자, 요거에 dx다. 자, 이러면 뭐가 된다? Fx 플러스 c가 되고, 자, 이 같은 경우는 dx분의 d integral fx dx다. 자, 이래 되면 어떻게 된다고?
fx.
그냥 fx라고 했어. 알겠죠? 자, 이거 우리 기억해야 돼. 자, 항상 뭐야? 뭐가 마지막? 어떻게 기억해야 돼? 적분이 마지막이면은 적분상수 C가 꼭 필요하다는 거. 알겠죠? 자, 뭔 난리를 다 떨든 간에 뭐야? 맨 마지막에 적분이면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돼. 알겠어? 알겠어? 그냥 마지막에 적분이면 무조건 적분상수 C를 붙여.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 적분하는 법. 적분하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 그지? 자, x의 n제곱 적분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거를 적분하면 뭐가 돼? n 플러스 1분의 1 x의 n 플러스 1 더하기 적분상수 c. 맞죠? 자, 이렇게 된다는 거 우린 다 알고 있을 거야. 자, 그리고 배수다, 차다 뭐 이러면 어떻게 돼? 실수배, 합차. 자, 이러면 어때? 따로 분리해서 다 해도 되는 거야. 맞죠? 미분해서 분리해서 했으니까 적분도 분리해서 가능하다. 알겠지? 자, 그러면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 가지고 우리는 이제 부정적분이 끝납니다. 알겠어? 자, 그럼 이제 바로 뒤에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761번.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integral x-2 f, 자, fx dx. 자, 여기가 2x 세제곱 마이너스 24 x 플러스 c. 자, 이렇게 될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f2. 자, 그러면 이거 뭐야? 거꾸로 우리가 이걸 미분을 해보면은 식이 나올 수 있겠지. 자, 거꾸로 미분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 이건 그대로 나올 거야. 미분을 마지막에 했으니까. 자, 그럼 이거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돼? 6x제곱 마이너스 24. 자, 이렇게 되겠지? F2 구한다면. 그지? 2를 갖다가 넣으면 되는데 이것 때문에 안 되잖아. 나눠야지. 알겠어? 자, 나눠줍니다. 자, 이거를 우리가 인수분해 할 거야. 자, 6 하고 x제곱 마이너스 4. 자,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되겠죠. 약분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약분돼서 어떻게 돼? fx는 뭐다? 6 곱하기 x 플러스 2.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얼마다? 답은 f2는 24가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767번. 자, fx가 5x제곱 마이너스 8x. 자, 요거에 대해서 자, large fx가 뭐라고 돼 있어? dx분의 d integral x fx dx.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뭐야? 적분하고 미분을 했잖아. 그럼 안에 거 그대로 나온다라고 했죠? 그지? 적분상수 없어. 그대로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f2의 값. 자, f2라고 하면 large f2라고 하면 2f2지. 맞지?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2를. 2 곱하기 20 마이너스 16. 그래서 얼마가 돼? 8. 알겠죠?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 770번. 770번. 자, large fx는 integral 자, dx분의 d x 세제곱 마이너스 x dx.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뭐가 마지막이 된 거야? 미분을 하고 적분을 했으니까 적분이 마지막인 거야. 자, 적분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안에 거 그대로 적는데 뭘 더 플러스하다? 더 필요하다? C가 더 필요한 거야. 알겠어? 적분상수 C가 더 필요하더라. 자, 그래놓고 F0이 얼마라고 했지? 1이라고 했죠. 그지? F0이 1이다. 0 넣으면 1. C는 얼마? 1이라는 얘기야. 자, 그래놓고 F3의 값을 구해라. F3. 3을 집어넣습니다. 27 마이너스 3 플러스 1. 그래서 얼마가 돼? 25가 되겠죠. 알겠어? 자, 그 다음 그 다음 거 잠깐만 페이지를. 자, 775번. 다음 함수 fx의 도함수 f'x에 대해서 x integral x 플러스 1 integral x 플러스 1 f x dx. 자, 요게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5x. 자, 이렇게 된다. 자, f2가 마이너스 1일 때 방정식 fx는 0 모든 근의 곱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이런 문제 풀려면 양변을 갖다가 어떻게 미분을 해버리는 거야. 미분해버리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1 f prime x는 자, 미분해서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 자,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f prime x는 어떻게 될까? 자, 요거 인수분해 가능합니까? 1, 3, 그 다음 1, 5, 여기다가 마이너스. 자, 그러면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3x 마이너스 5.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약분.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다시 뭘 구해야 돼? 여기서 fx를 구해야 되겠지, 그지? Fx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적분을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fx는 적분하니까 2분의 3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c. 자, 이렇게 보는 거지. 자, 그럼 뭐 나와 있어? f2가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 있지? f2. 2 넣으니까 6 마이너스 10 더하기 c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1. 자, 그럼 c는 얼마가 돼? 3이 되겠죠. 그지? 자, 그럼 이제 우리 식을 딱 구했어. 얘가 3이야. 자, 그럼 fx는 0의 모든 근의 곱은 어떻게 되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되겠죠? 근과 계수의 관계. 그지? 모든 근의 곱 어떻게 돼? 2분의 3 분의 3. 그래서 얼마가 된다? 2가 될 수 있다. 답은 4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778번. 자, 함수 fx에 대해서 fx가 integral 2 플러스 루트 x의 제곱 dx 더하기 integral 2 마이너스 루트 x의 제곱 dx. 자, 이렇게 돼 있어. f1이 5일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integral integral 우리 둘 다 돼 있으니까 어떻게 한 번에 묶어서 계산할 거야? 자, 묶어서. 자, 그 안에 거 풀어줘야겠지. 풀어주면 4 플러스 2 루트 4 루트 x겠네. 4 루트 x 플러스 x dx. 자, 그리고 뒤에 거 뒤에 거. 자, 뒤에 거도 우리가 하면 integral 4 마이너스 4 루트 x 플러스 x dx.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연결을 해서 둘이 식을 한 번에 계산하면 얘는 없어지고 8 플러스 2x dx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뭐 한다? 적분을 한다. 적분하면 어떻게 돼? 8x 플러스 x제곱 더하기 c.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f1이 5라고 나와 있어. 그럼 1을 넣으면 5가 돼야 돼. f1 8 플러스 1 더하기 c가 5다. 자, c는 얼마? 마이너스 4가 되겠지. 그지? 자, 그리고 fx는 0. 내가 지금 뭘 풀고 있는 거야? 밑에 거 풀고 있지? F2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맞죠? F2. F2 구하라. 2 넣으면 되지. 자, 2 넣으니까 2, 8에 16 더하기 4 마이너스 4. 그래서 얼마 돼? 답은 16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어? 자, 그 다음에 782번 함수 fx에 대해서 f'x. 자, 요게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2a다. 자, 그리고 f0이 마이너스 2, f1이 f-1이 4다. f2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적분해야지. 자, fx부터 먼저 구합니다. Fx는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적분상수 c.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런 다음에 뭐 하면 돼? 0 넣으니까 마이너스 1. c는 마이너스 2. 자, 그리고 또 하나 뭐 나와있어? 마이너스 1 넣으면 4가 된다 돼 있잖아. f 마이너스 1 넣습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3, 그 다음에 플러스 2a 마이너스 2가 얼마라고? 4래. 자, 그래서 계산하니까 그냥 2a가 4가 되지. a는 얼마? 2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식 다 완성했죠? f2의 값 f2 8 플러스 12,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8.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그래서 얼마? 10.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알겠어? 자, 그냥 간단해. 미분하고 적분하고 막 왔다 갔다 하면 돼. 알겠어? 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787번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dx의 df large fx는 fx이고, 자, 그러니까 뭐야? 미분하면 large fx를 미분하면 small fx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럴 때 large fx는 X는 xfx 마이너스 6x 4제곱 플러스 6x 세제곱. 자, 요게 성립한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rge fx 우리 보기 싫잖아, 그지? 미분해버리는 거야. 자, 미분해버리면 fx. 자, 얘는 곱의 미분법이지? 앞에 거 미분 fx. 자, 뒤에 거 미분 x f prime x 마이너스 24x 세제곱 플러스 18x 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양쪽에 fx, fx 똑같으니까 그냥 지워버리고. 자, x f prime x는 24x 세제곱 플러스 18x 제곱이 되는 거야. 아, 마이너스 18x 제곱. 반대로 넘겨야겠지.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x로 나눠주면 f prime x는 24x 제곱 마이너스 18x. 자, 이렇게 나오겠다. 맞아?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돼? 적분해야지. 다시 fx 구해야 되니까. 자, 적분할 거야. Fx는 적분해주면, 자, 이거 3으로 나눠서 8x 세제곱 마이너스 2로 나눠서 9x 제곱 더하기 c. 자, 이렇게 되겠지. 자, 뭐 나와 있어? f1이 0이라고 돼 있어. 1 넣으면 0 나와야 돼. 8 빼기 9 더하기 c가 뭐야? 0. C는 얼마? 1. 그지? 자, 그래서 fx를 구하시오. 다 완성됐죠. Fx는 뭐가 된다? 8x 세제곱 마이너스 9x 제곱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 미분하고 적분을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뒤로 넘어가서 문제가 많나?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자, 791번 보겠습니다. 자, fx의 도함수가 f'x가 x-3 k. 자, 이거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 얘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자, 이렇게 돼 있어. f0이 마이너스 3, f-2가 6일 때 fx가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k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이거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 적분해야지. 적분합니다. 자, 얘 적분하면 어떻게 되지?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1이라고 할게. 알겠죠? 자, 그 다음 얘도 적분하면 어떻게 돼? kx 플러스 c2. 자, 모르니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딱 적어놨어. 자, 그럼 이제 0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3이다. 0 넣으면 0은 어디 들어가? 요 위에 들어가지, 그지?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돼. 마이너스 3이야. 맞아? 자, 그리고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6이 나와야 돼. 여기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가겠지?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6이 나와야 돼.
이렇게. 자, 그리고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다. 그 말은 뭐야? 둘이 연결이 돼 있어야 된다. 무슨 얘기했어? 자, 연결이 돼 있어야 된다. 자, 그럼 얘 위에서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가 되는지 그거부터 봐야겠지. 자, 위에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 넣으면 2분의 1 더하기 3 마이너스 3. 자, 요거랑 여기 마이너스 1 넣었을 때랑 어때? 같아야 되는 거야. 요거랑. 자, 그래서 요거 2, 요거 없어지잖아. 2를 다 곱해서 보면 1은 마이너스 2k 플러스 2c2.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연립합니다. 마이너스 2k 플러스 c2. 얘가 얼마? 6. 둘이. 자, 뺀다. 빼면 마이너스 5. 빼니까 c2. 알겠어? 얘는 마이너스 5야. 자, 그러면 이제 k는 얼마가 되겠어? K. 아무 때나 하나 넣으면 되잖아. 여기다 넣었어. 마이너스 5 넣었어. 11. 그지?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1. 이렇게 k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답은 1번. 자, 그 다음에 795번. 점 0,1을 지나는 곡선 y는 fx 위에 임의의 점 x, fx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x제곱 마이너스 1이다. 자, 접선의 기울기라 돼 있어. 접선 기울기는 어떻게 구해? 미분에서 나오는 거잖아. 맞죠? 자, f prime x가 x제곱 마이너스 1이란 얘기야. 알겠어? 자, 그때 f3의 값을 구하라. 지금 그리고 점 어디 지나가? 0,1을 지나간다고 돼 있지. 자, 적분합니다. Fx는 3분의 1 x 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c. 0 넣으면 1이라며. 얘는 1이야. 맞아? 자, 그래놓고 3을 넣으면 되겠다. 간단하지? 3 넣으니까 9 빼기 3 더하기 1 더하기 c란다. 더하기 1. 그래서 얼마? 7. 끝. 알겠어? 자, 뭐? 접선의 기울기다? 미분한 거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이건 쉽게 풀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799번. 함수 fx에 대해서 fx가 자, integral x-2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dx. 자, 이렇게 된다. 자, 그럴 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h. 자, 요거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 이거 뭐야? 도함수야, 그지? 맞지? 자, 이거 뭐 우리 이거 풀 줄 알아야 돼. 알겠어? 풀 줄 알아야 돼. 자, 이거 미분계수 구할 때 이거 어떻게 했어? F1을 뺐고 F2를 더했어. 자, 이거 알죠?
자, 그래서 이렇게 딱 잘라서 분리해서 보면 어떻게 돼? 요 앞에 거는 HH 똑같잖아? F prime 1. 자, 뒤에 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야. 그래서 플러스 F prime 1. 자, 모르면 앞에 거 다시 공부해야 돼. 알지? 자, 그럼 어떻게 돼? 2 F prime 1이야. 자, 그러면 이제 뭐야? 미분한 거 구해야 되겠지. 여기서 F prime X를 구해줘야 되겠다. 자, 적분하고 미분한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안에 거 그대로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자, 이렇게 써먹는 거야. 자, 그리고 1 넣으면 어때? F prime 1 마이너스 1 곱하기, 자, 1 넣으니까 1 플러스 2 플러스 4. 자, 그래서 얼마? 7 마이너스 7. 자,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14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804번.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x가 임의의 실수 xy에 대해서 fx 플러스 y는 fx 더하기 fy 마이너스 xy. 자, 이렇게 만족시키고 f prime 1이 3일 때 f 마이너스 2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 무조건 나옵니다. 알겠죠? 자, 이런 문제는 잘 나와. 알겠어? 자, 그럼 요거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보니까, 자, 규칙을 하나 찾아야 돼. 0 나와보자. 0을 f0 플러스 0은 어떻게 돼? f0 그 다음에 더하기 f0 마이너스 0. 자, 그래서 f0은 얼마가 되는 거야? 0. 알죠? 자, 요거 일단 하나 구해놨어. 자, 하나 구해놓고, 자, 우리 이거를 도함수를 써서 구할 거야. 자, 도함수 써서 구할 건데 지금 나와 있는 게 뭐야? f'1이 3이라고 나와 있는 거잖아. 맞죠? f'1이 3이다. 자, 그럼 f'1은 어떻게 되는가? 그걸 한번 봅시다. f'1. f'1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어떻게 돼? h분의 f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자, 요거란 말이야. 맞아? 자, 요거잖아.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이제 바꿔서 보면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어떻게 돼? 요거 저걸로 분리가 해야겠지, 그지? 분리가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f1 더하기 fh 마이너스 h 플러스 마이너스 f1. 자, 얘는 없어지겠다. 맞아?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 h분의 fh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얘가 얼마라고 했어? 얼마라 했지? 3이라고 했잖아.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거 f-2를 구할 거야. 자, 그럼 얘를 우리가 알아야지 구할 수가 있겠지, 그지? 얘는 어떻게 알아낼 수 있냐? 자, 얘를 찾는 방법. 자, 이제부터 볼 겁니다. 자, 어떻게 찾아야 돼? fx를 찾아야 돼. 자, 그러면 f'x를 한번 찾아보자고. 여기서 f'x. 자, 똑같은 방법으로 그대로 가는 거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거 똑같이 또 분리하는 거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fh 마이너스 xh, 자, 마이너스 fx 없어지고, 자, 그럼 남는 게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그 다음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지. 알겠어? 자, 그럼 얘는 뭐야? 이 앞에 나왔지? 요거 뭐야? 4잖아. 얘도 4인 거야. 그래서 뭐야? 4 빼기 x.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서 뭘 할 수 있어? 적분을 해야겠지. 적분을 해야 어떻게 된다? f-2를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 맞아? 적분합니다. 자, 적분하게 되면 f'x가 뭐였어? 4-x였지? Fx는 그러면 어떻게 된다? 4x 마이너스 2분의 1 x제곱. 자, 이렇게 됐고 뒤에다 뭐? C가 붙어야겠지. 맞죠? 자, 우리 맨 처음부터 구해본 거 뭐 있어? 0 넣으면 0이다. 없어. 나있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끝나겠다. f 마이너스 2. 자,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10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죠? 자, 이 복잡한 것 같은데 간단해. 한번 우리가 익숙해지면 굉장히 간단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꼭 연습해야 된다. 이거 시험에 잘 나와. 알지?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자, 807번 한번 보겠습니다. 807번. 자, fx의 도함수 f'x는 2차 함수고 y는 f'x의 그래프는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오른쪽 그림부터 먼저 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진 거야. 아, 저기 여기 0,0이야. 원점. 그리고 여기 2를 만나는 거야. 자, 그래서 오른쪽 그림 같은데 fx의 극대값이 8, 극소값이 4. Fx를 구하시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어디서 극소값 극대값이 나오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0에서 뭐가 돼? 극소. 얘가 극대. 자, 그 말은 뭐다? F0이 얼마란 얘기야? 극소라 했으니까 지금 여기 뭐라 했어? 4라고 돼 있지, 그지? F2가 얼마다? 8이다 이 말이야. 알겠죠? 자, 그리고 요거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는 뭘 찾을 수 있다? 뭘 찾을 수 있다? F'x를 찾을 수 있잖아. 맞지? F'x를 찾을 수 있어. 근데 뭐야? 최고차항 계수를 몰라. A 곱하기 A 곱하기, 자, 하나는 0이고 하나는 2니까 x, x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되는 거야. F'x가 여기서 a 안 적으면 바로 그냥 나가리야. 누가 안 정해져 있는데 그 미지수도 안 적어놓고 그냥 식을 적으면 안 되겠지, 그지? 자, 필수입니다. 적어놔야 돼. 자, 그럼 f'x는 ax 제곱 마이너스 2ax. 자, 그럼 우리 fx를 구해야 되니까 fx 적분합니다. 이거 3분의 ax 세제곱 마이너스 ax 제곱. 자, 그리고 더하기 c. 자, 이렇게 되겠지? 좌표 두 개 있잖아. 네? 집어넣어야지. 알겠어? 자, 0 넣으면 4다. 0, 0, 얘는 4야. 자, 그 다음 2 넣으면 8이 나와. 2 넣으면. 자, 그래서 2를 넣으니까 어떻게 돼? 3분의 8a 마이너스 4a 더하기 4는 8. 자, 그래서 요거 둘이 계산하면 3, 4, 12 마이너스 3분의 4a는 넘어가서 4. a는 얼마? 마이너스 3이겠지. 알겠어? 자, 이렇게 우리가 다 구해놨어. 자, 구해놨고 fx를 구하시오? 다 구했네. 여기다 구하면 적으면 되겠지. Fx는, 자, fx는 뭐가 된다? 자, 마이너스 3 넣으니까 a다 마이너스 3 넣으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끝. 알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 구하면 됩니다. 알겠어? 자, 우리 요거 중요해. 자, 이런 데서 함정이 있는 거야. A 이런 거 빼먹으면 큰일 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답 안 나와. 빼먹으면. 알겠죠? 자, 이런 것들 우리 기억해서 자, 문제 잘 풀도록 합니다. 자, 그럼 문제 풀자.